바람이 휘몰아쳤습니다. 비는 절벽에 세차게 몰아쳤고 홀로 남은 독수리 한 마리가 거센 바람에 날개를 휘둘리며 횃대를 지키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Whispering. 폭풍은 거세구나. 감히 맞서는 자들을 시험하는구나.
번개가 치자 순간적으로 주변을 밝혔습니다.
나는 하늘의 최상위 포식자 카루다. 절벽 틈새 높은 곳에 있는 내 둥지에는 소중한 알이 있다.
카루는 부화하지 않은 새끼를 보호하려는 본능으로 버텼습니다. 이 폭풍은 지나갈 것입니다. 그는 견뎌낼 것입니다. 비바람 속에서 녹색 섬광이 카루의 눈에 띄었습니다. 비늘이 축축하게 젖어 번들거리는 뱀, 슬링키는 미끄러운 절벽에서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람 속에서도 강력한 날개를 가진 독수리를 보았습니다. 카루는 뱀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동질감이 아닌 포식자의 본능만을 느꼈습니다.
Thinking 도와줘야 하나? 나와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 이 뱀을 모른 척해야 하나?
카루는 강력한 날갯짓으로 폭풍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잡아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들어 올리기 위해 발톱을 뻗으며 급강하했습니다. 그는 뱀의 비늘을 뚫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잡아 절벽에 작고 안전한 턱으로 옮겼습니다.
Relieved, 고맙습니다, 용맹한 독수리님. 당신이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폭풍은 계속 몰아쳤지만 지금은 둘 다 안전했습니다. 마침내 폭풍이 잦아들고 섬뜩한 고요함만 남았습니다. 카루는 깃털을 고르며 사냥 준비를 했습니다. 그는 날카로운 눈으로 주변을 훑으며 움직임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왼쪽 날개에 날카롭고 타는 듯한 고통이 몰려왔습니다. 그는 날 수 없었습니다.
새롭게 찾아온 평화 속에서 햇볕을 쬐고 있던 슬링키는 카루의 공영을 보았습니다. 그는 독수리에게서 악의가 아닌 고통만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이 구조되었던 순간 예상치 못한 자비를 기억했습니다.
낮과 밤이 흘러갔습니다. 사냥을 할 수 없는 카루는 점점 약해졌습니다. 민첩하고 재빠른 슬링키는 곤충, 도마뱀 등 찾을 수 있는 작은 먹이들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경계했던 카루는 곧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는 슬링키를 바라보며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천적인 이 생물이 자신을 살리고 있었습니다. 한때 서로에게 적대적이었던 그들의 생존은 이제 서로 얽히게 되었습니다. 필요와 존중에서 비롯된 이상한 종류의 신뢰가 그들 사이에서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생존의 유대가 형성되었습니다.
마침내 영원처럼 느껴졌던 시간이 지난 후 카루는 날개에 익숙한 힘이 돌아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리고 점점 더 자신감 있게 날개를 펼쳤습니다.
카루는 강력한 날갯짓으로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날개 아래로 바람을 느끼며 절벽 위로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을 구해준 뱀에게 작별 인사를 하듯 조용히 날아 돌아왔습니다.
아래에서 슬링키는 그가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며 낮게 쉿소리를 냈습니다. 그것은 위협의 쉿소리가 아니라 이해의 소리였습니다.
포식자와 먹이인 그들은 함께 죽음에 맞서 예상치 못한 구원을 서로에게서 발견했습니다.